사인에다가 7분의 파이 x 넣은 거가 알파랑 베타죠. 근데 이거는 7분의 파이 x가 중요한 게 아니고 봐봐. 코사인이 기본꼴이니까 이거 원래 네 칸 좀 그려서 해요. 난 그냥 할게요. 근데 이거는 요렇게 나와서 요렇게 가거든요. 그쵸? 근데 봐봐. 근데 뭐냐면 여기가 지금 좌표를 구해보면 요만큼 2파, 에이씨. 여기가 2파인데, 여기 2파인데, 그지? 2파인데, 사인의 7분의 파이 x는 어차피 그 파이를 7로 나누면 얼마냐? 한 그 0.7 정도 돼요? 0.6 정도 돼요? 그쵸? 좀 되는 거 맞죠? 그러면은 어차피 사인에 만나면 봐봐. 지금 둘 뺀 그 뺀 길이를 볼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를 좀 같이 그려볼까요? 같이 그려보면 여기가 파이가 될 거니까 지금 얘가 요렇게 나오고 여기서 요렇게 가는 게 사인일 거거든요. 그쵸? 그러면은 둘이 만나는 여기가 4분의 파이, 4분의 파이. 4분의 파이면 7분의 파이는 더 왼쪽에 가갖고 이쪽이 7분의 파이쯤 될 거니까 상수함수가 옮겨가는 게 여기서 요렇게 가는 얘가 지금 이게 그 y는 사인의 7분의 파이가 되는 거거든요. 상수함수니까. 그쵸? 그러면 지금 요보다 작은 범위니까 여기 만나는 요 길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잘 봐. 잘 봐, 이제. 어떻게 구하냐면 이 값은 구할 수는 없죠. 없는데 지금 그 우리가 구하는 건 더 작은 범위니까 어디야? 어디냐면 여기 채우고요. 얘 채워서 요만큼 범위의 x의 값을 구하는 거 맞지? 그쵸? 그리고 대칭성을 배웠으니까 요 가운데 얘가 파이인 것도 알지?
네.
그럼 우리는 여기 각도 얘만 알면 되는 거 맞아요? 그쵸? 근데 잘 봐. 여기가 7분의 파이인데 7분의 파이하고 요거 있으면 요 가운데 얼마 가운데? 얘가 4분의 파이거든요. 근데 여기 별이면 이 별과 7분의 파이가 4분의 파이 대칭이에요. 그렇잖아요?
네.
무슨 말인지 알죠?
네.
얘는 알 수 없어. 근데 그 대칭성으로 구하면 둘 더해봐. 더해서 7분의 파이하고 별을 더한 값이 축의 두 배니까 얘가 지금 2분의 파이가 나와서 지금 별값이 얼마냐면 지금 봐봐. 지금 2분의 파이에다가 7분의 파이를 더할 거면 요놈이 14분의 5파이가 나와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의 값이 지금 이게 14분의 5파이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필요한 거는 여기가 이거 세모, 요 세모를 구해야지만 얘부터 세모까지인 거잖아. 근데 세모랑 얘 더한 게 축 두 배니까 2파이가 나와야 돼, 2파이가. 그래서 지금 해보면 세모하고 14분의 5파이를 더한 게 요게 2파이가 돼야 되니까, 그러면 세모 값은 2파이에다가 지금 이거 14분의 5파이를 더한 값인 거 맞죠? 얼마죠 그러면? 얘가 28 빼기 5? 그러면 14분의 23파이가 <coughs> 되는 거 맞아요? 그러면은 끝났어 이제. 얘가 얼마고? 얘가 지금 베타고 알파니까 그럼 얼마 그러면? 해보면 14분의 5 빼면은 그 17인가요?
18이요. 18.
18이에요? 18. 그쵸? 이거 18 될 거니까 그러면 7분의 9 돼서 1060번 되는 거 맞아요?
3번.
그래서 요런 희한한 각도 구하는 건 항상 대칭성으로 구하는 거예요. 괜찮아요?
네.
네, 이게 1060번.